다이어트 중에 떡볶이, 빵처럼 탄수화물 음식이 강하게 당기는 건 우리 몸의 생리적, 심리적 반응이 동시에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탄수화물은 섭취 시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유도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그래서 식이 조절로 탄수화물 섭취가 줄면 뇌는 세로토닌이 부족하다고 느끼고 탄수화물을 갈망하게 되죠.
Qué bueno.
특히 저녁이나 밤에는 이 현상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식사량 제한이나 불균형한 식단은 혈당의 급격한 저하를 유발해 뇌가 에너지원인 탄수화물을 긴급하게 원하도록 만들기도 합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첫째, 복합 탄수화물, 현미, 고구마, 귀리 등을 적절히 포함한 식단을 유지해 탄수화물에 대한 욕구를 미리 관리해야 합니다. 둘째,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면 탄수화물 탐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을 충분히 취하는 것도 심리적 탄수화물 중독을 예방하는 데 중요합니다.